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AP트레이더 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이제 김용재 소장님께서 직접 에이피트레이더를 통해서 유니크랑 인포뱅크, 인포뱅크 이 두 종목 추천 나갔는데요. 예. <clears throat> 자, 그 중에서 유니크 먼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제 유니크입니다. 자, 유니크는 차량용 부품 제조 판매 사업을 영위하면서 현대차의 협력회사이기도 합니다. 협력업체라고 하죠, 보통. 예, 그리고 수소차의 핵심 부품인 수소 제어 모듈 부품을 제공하는 이제 그런 좀 알짜배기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현대차, 에스케이 포스코 같은 이제 이 굴지의 대기업 친구들이 수소 토-, 투자를 하는 게 이제 토탈로 오십조 원을 넘어선 모습 좀 보여주고 있고, 반도체에 이어서 수소차, 수소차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 기아차가 세계 일 위거든요. 예, 지금 요거 수소차 보급과 발전용 연-, 연료전지 분야에서는 세계 일 위를 달리고 있어요. 예. 그다음에 재생에너지, 소수력 발전 활용해서 수소를 생산하는 국내 첫 사례, 이렇게 되면은 수소의 원가가 굉장히 절감될 수 있겠죠. 이러한 일련의, 어, 소스를 받고 굉장히 큰 폭으로, 어, 좀 이제 기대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이제 추천을 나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평선을 지금 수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평선 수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정배열로 잘 이렇게, 어, 전환이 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쌍바닥, 그 저점, 전저점이 전저점 유지되고 있죠. 얘가 이렇게 가면 이제 쌍바닥 아닌데, 이 전저점보다는 낮은 가격으로 저점이 형성됨으로써 이제 쌍바닥을 이제, 어, 패턴으로 이제 기술적 저점을 다져나가는 중, 이렇게 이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인포뱅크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번에 인포뱅크입니다. 자, 인포뱅크 뭐하는 회사냐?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차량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차량용 중에서도 embedded 소프트웨어 전문 업체입니다. 네. 네. 근데 좀 이제 살짝 다르죠. 예, 그 유니크랑. 유니크는 이제 수소차 소스라고 한다면, 인포뱅크는, 어, 좀 이제 무인 자율 주행차 요쪽 이제 테마예요. 그래서 팔월에, 어, 좀 이제 무-, 자율주행차 시행도 하고 이래가지고 앞으로 좀 수혜를 입을 것 같다라는 식으로 이제, 어, 얘기가 이제 할 수 있겠고, 자율주행 택시가 이제 팔월부터 강남에서 콜을 받는다라는 식으로 좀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지엠 포드 미국에서 핸들 없는 자율주행차 운행을 이제 신청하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점차 자동차가 하나의 생활 공간으로 이제 변화가 되는 거죠. 홈리스들은 진짜 자동차에서 살 수도 있어요. 자, 중국 바이두에서는 운전대 없는 자율주행차 선배서 베이징 시범 주행하고 있고, 더 이상 운전면허증이 필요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모빌리티 혁신 로드맵이 팔월에 나온다. 원희룡께서 이제 과감히 투자하겠다라는 식으로 얘기 나오고 있고요.
예, 이런 이제 상기한 이유 때문에 이제 추천이 나갔고, 또 기술적 흐름으로는 이제 쌍바닥을 찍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쌍바닥 찍고, 어, 지금 이십일선 위로 좀 안착을 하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또 이제 삼중바닥을 찍어주고 이제 위로 딱 기간 조정하면서 바닥 다져나가면서 위로 올라갈 모습 보여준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추천 나왔고요. 아, 자, 이렇게 저희 소장님이 종목 선정과 매매 전략을 어, 이제 엄선해서 이제, 어, 종목 추천 나갔는데, 이렇게 이제 영상만 보고 이제 본인이 스스로 매매를 하셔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 에이피트레이더를 활용하게 되시면 원클릭 한 번으로 정해진 전략에 맞춰서 분할 매수, 여기 보시면 이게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사 차 매수예요. 정해진 매수가, 그리고 예상 손절 가격, 목표가, 이런 거 전부 다 이 친구가 알아서 다 해줍니다. 액션도 다 해줘요. 그러니까 주식 비서를, 유능한 주식 비서를 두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본업에 집중하시면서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과 함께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으니까 많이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